아픈 무릎에 딱! 제니메디와 함께하는 스포츠 부상 소식 전해드립니다. 오늘은 여자 배구로 가보겠습니다. 리그 1위와 2위가 맞붙습니다. 여자 프로배구의 선두를 달리고 있는 흥국생명이 오늘 오후 7시 현대건설과 중요한 맞대결을 치를 예정인데요. 올 시즌 흥국생명은 14연승을 달리며 줄곧 도장 깨기를 하다 정관장의 세트스코어 1대3으로 패하며 첫 패배를 떠안았습니다. 현재 흥국생명은 빡빡한 일정으로 컨디션 조절에 어려움을 겪는 모습입니다. 특히 올 시즌 김연경 선수와 함께 흥국생명의 공격을 이끌었던 투트쿠 브루즈 선수가 정관장과의 경기에서 무릎 부상을 당했는데요. 시즌 내내 좋지 않았던 무릎 상태에 부상까지 더해져 회복 시간이 더 필요할 걸로 보입니다. 오늘 경기에서 흥국생명이 다시 한번 날아오를지 아니면 현대건설이 기회를 틈타 바짝 따라붙을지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다양한 스포츠 부상 소식은 부상뉴스로, 새로운 보호대 소식은 brace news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상뉴스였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